니혼햄 구단의 얼굴인 일본 야구선수 나카타 쇼가 동료를 폭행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올림픽 야구 금메달로 들떠있는 일본에 그야말로 찬물이 끼얹어졌습니다. 니혼햄 파이터스는 십일 일 구단 소속의 내야수 나카타 쇼에 대해 통일선수계약서 제십칠 조 위반에 의한 출장 정지를 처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나카타는 사 일 홋카이도의 하코다테 오션 스타디움에서 요코하마 베이스타스와의 연습 경기를 앞두고 팀 동료 한 명을 폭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나카타는 피해자와 언쟁을 벌이다 돌발적으로 주먹을 날렸다는데요. 주위에 있던 선수들이 제지해 난투로 이어지진 않았으나 폭행 피해를 당한 선수가 구단에 이를 보고했습니다. 이에 니혼햄 측은 당시 경기의 사 번 타자 겸 일루수로 선발 출전한 나카타를 경기 도중 구장으로부터 퇴장시켰고 자택 근신을 명했습니다. 이어 일, 이 군 무기한 출전 정지 징계를 내렸습니다. 나카타는 국가대표까지 지낸 일본의 유명 야구 스타기 때문에 이번 물의로 대중들과 일본 야구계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일본은 이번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서 야구 금메달을 획득, 이로 인해 현지 야구팬들은 축제 분위기였으나 폭행 사건으로 순식간에 분위기가 가라앉았습니다. 피해를 당한 것은 입단 육 년차 투수인 후배 이구치 카즈토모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폭행 당시 이구치가 뇌진탕을 일으켜 웅크리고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가와무라 고지 니혼햄 사장 겸 구단주 대행은 폭력은 어떠한 사회에서도 결코 허용되지 않는다. 하물며 나카타 선수는 구단의 주력 선수이며 얼굴이며 모든 선수의 모범이 되어야만 하는 존재라며 나카타 선수가 한 행위는 프로야구가 청소년의 건전한 육성에 기여하고 꿈을 주는 엔터테인먼트이기도 하다는 믿음을 현저하게 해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해당 내용이 보도되자 일본의 야구 전문 미디어 풀카운트의 기사에는 야후 재팬 뉴스 코멘트가 일만 건 이상 게재되는 등 뜨거운 반응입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생김새와 행동이 너무 많이 연결돼 있다. 지금까지 떠돌던 별로 좋지 않은 소문들도 사실이었다고 생각하게 돼.
이제 니템에서 쫓겨나는 것은 확정적이고 데려갈 구단도 없을 것입니다. 이대로 사실상 은퇴일까요?
피해자가 큰일로 만들고 싶지 않다고 해도 벌써 큰일이 됐다. 상세 사항을 팬들에게 보고하지 않으면 모두 납득하지 않을 거야.
역시 외모라고 할까, 자아내는 분위기라고 하는 것은 내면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군요. 저는 우선 금목걸이를 찰랑거리는 것은 그만두어야 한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야구에 관계도 없고 도움도 안 되고요.
원래는 팀을 이끌어가야 하는 중심 선수. 그러던 것이 올해는 팀의 발목을 잡기만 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